여기 내 새로운 방이야? 침대가 무너지고 있잖아. 그리고 스프링이 튀어나와 있어. 뭐? 바퀴벌레까지 많아. 나 절대 침대를 만지지 않을 거야. 왜 이렇게 불행하니 우린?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자, 이건 아니고, 오, 이거지. 완벽한 방이야. 이거 좀 봐. 기쁘지, 웬스데이? 그럴 수가. 난 좋다고. 지금 완벽한 침대가 무엇인지 보여줄게. 아니, 그런 건 싫어.
Okay.
자, 이걸 주문해볼게. 어? 여기 왔어. 안녕하세요. 여기로 주세요.
Okay.
조심해주세요. 자, 여기로요. 웬스데이 좀 봐. 여기 내 캐비넷이 있어. 너무 놀랍지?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야. 기뻐해. 질투하지 말고. 조심하세요. 생략할게요. 오, 여기 보물 좀 봐요. 역시 우리는 훌륭한 일을 하는 것 같아. 아주 좋아. 아가씨, 같이 하실래요? 자, 우리 끝났어요.
Really?
감사해요. 안녕히 가세요. 여기 훌륭한 방이야. 너무 멋져. 정말 귀여운 유니콘이야. 여긴 모든 것이 부드러워. 그리고 무지개색이야. 싱, 너의 도움이 필요해.
Okay.
물건들을 보내줘. 그리고 조심해. 여기 필요한 것들이야. 한번 볼까? 맞아, 이것도 필요하지. 시작할 시간이야. 너 뭐 하는 거야?
What?
자, 드라이버와 이걸로 넣어보자. 끝났어.
Oh, really?
싱, 스테이플러. 이리 와봐. 너가 필요해. 너의 도움으로 이걸 찍을 거야. 내 방도 준비되었어.
I got it.
자, 이제 잘 시간인 것 같은데. 뭐? 너 뭐 하는 거야? 어디 한번 보자. 첼로를 연습하기에 좋은 시간이야. 아무도 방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뭐?
What?
무슨 소란이야?
Man!
너 또 음악을 연주하는 거야? 자, 여기 내 스피커가 있어. 작은 공연을 할 시간이야. 하나, 둘, 셋, 가자. 내 이름은 애니드. 난 노래 부르는 게 좋아. 항상 음악을 할 준비가 되어 있어. 혼자 뭐 하는 걸까? 뭐? 하나, 둘, 하나, 둘. 왜 안 되는 거지?
What?
이상하네. 콘서트 하고 싶니? 내가 춤추는 걸 봐. 뭐? 내 연기가 마음에 들지 않아? 뭐? 웬스데이. 너 왜 불을 켜는 거야? 왜냐하면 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What?
아니, 싱, 너가 좀 도와줘.
Come on!
에이, 너 뭐 하는 거야? 그대로 돌려놔. 내가 개입해야 할 때군. 애닛, 싱을 놓아줘. 너 뭐 하는 거야? 너 무슨 짓이야? 너무 불쌍해. 젖어버렸잖아. 싱, 이제 가자. 그녀는 또 뭐 하는 걸까? 너 좋은 솜털이 있구나. 너무 귀여운 아기야. 파슬리 좀 먹어. 맛있지? 곧 성장할 거야. 그럼 애완동물 나도 할 수 있지. 어서 싱, 귀요미를 나에게 데려와. 여기 내 귀여운 모피가 있어. 여기 올라가렴. 이 귀염둥이는 누구야? 너무 귀여워. 뭐? 이건 거미잖아. 그래서 나도 좋아한다고. 너무 무서워. 뭔가 부족하지만 확실히 내가 좋아하는 미러볼은 여기 있어. 여기에 걸고 이제 가벼운 음악을 마음껏 켜보자. 역시 진짜 디스코가 있어. 친구들을 불러야 해. 안녕 얘들아. 봤어? 너희가 방문하기를 기다리고 있어.
Ciao.
오, 온 것 같아. 안녕. 만나서 반가워. 어서 들어와. 디스코가 시작하고 있다고. 여기 내 코너가 있어. 자, 환영해. 내 둥지 어때? 너무 좋지? 그렇다면 나도 파티를 해야겠어. 좋아, 좋아. 자, 셀카를 찍자. 이렇게.
Amen.
뭐? 몰라, 웬스데이 같은데. 확인해보자. 자, 조심해. 중요한 건 소음을 내지 않는 거야. 레지날드 경, 빌헬름, 손님이 온 것 같은데요. 모두 환영해요. 이건 유령이야.
자싱, 이제 일어나지 못할 것 같아. 남다른 트립과 엄청난 일격인걸. 나 원고를 작업하는 동안 원하는 게 뭐니, 싱? 너 방해하지 마. 뭘 원하는 거야? 아, 놀고 싶어? 아니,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날 귀찮게 하지 마. 뭐, 그래. 나가. 난 계속 적어야겠어. 뭐? 너 뭐 하는 거야? 아, 제발 내려가. 이곳은 평화가 생겼군. 뭐, 싱. 이제 새장에 들어갈 시간이야. 진정해, 이닛. 이제 열어줄게. 그렇다면 철창 뒤에서 너의 행동을 반성하렴. 휴, 고마워, 웬스데이. 넌 정말 최고야. 어디 가는 거야? 아직 덜 안아줬는데. 아하, 여기가 어디지? 챌린지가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중 한 명에게 초콜릿 분수가 주어질 거예요. 이 펜으로 가장 잘 그리는 사람에게 주겠어요. 하지만 중요한 규칙이 손이 아니라 입으로 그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시작! 나보다 멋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겨야 해. 뭐? 아니, 넌 질 거야. 왜냐하면 내가 더 잘 그릴 거거든.
Bingo!
너가? 어떻게 파란색 초콜릿 분수가 있을 수 있을까? 안 돼. 난 이길 거야. 방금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뚜껑을 그냥 제거할 수 있다면 어째서 펜을 부는 걸까? 맙소사, 왜 미처 이 생각을 못했지? 해봐야겠어. 응? 아, 나 넘어져. 어때, 해봤어? 네? 아하하. 슈지, 안 부끄러워? 넌 나를 조롱하고 있어. 차라리 내 친구를 돕겠어. 넌 깨우칠 필요가 있어. 이 깃털이 나를 도와줄 거야. 아추! 뭐 나한테 뭐 한 거야? 토마토를 떨어뜨린 것 같아. 아니면 더 이상한 거? 이제 슈지는 확실히 질 거야. 아, 너 웃고 있니? 그럼 너도 질 거야.
이유, 이건 악몽이야. 너도 당하게 될 거야, 밀라. 안 돼, 필요 없어, 제발. 여러분, 시간이 다 됐어요. 그린 것을 보여주세요. 줄리, 이 붉은 반점들은 뭐니? 페인트를 엎었나요? 얼굴에도, 슈지. 너는 왜 얼굴이 붉니? 모두 토마토를 먹었나요? 이런 그림은 이길 수가 없어요. 밀라의 작품도 그렇네요. 그래도 붉은색은 없어요. 밀라가 이겼어요. 아싸! 이제 저건 내 거야. 안녕, 맛있는 초콜릿아. 우리도 초콜릿 먹고 싶어. 우리도 먹을 거야. 너무 맛있다. 이겨서 너무 기뻐. 너무 맛있잖아. 에이, 아, 초콜릿이 다 어디 갔지? 도대체 누가 마신 거야? 부끄럽지 않아? 이런 도둑들. 이번 상품은 더 독특할 거예요. 강아지를 볼래요? 하지만 상은 강아지가 아니라 그의 똥이에요. 이번에도 입으로 그리는 게 원칙입니다. 시작! 똥을 그리는 것보다 쉬운 건 없을 거야. 자, 난 준비됐어. 그림을 더 실감나게 그리려면 냄새를 추가해야 돼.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무슨 악취야? 누가 여기서 죽었니? 아니면 뭐야? 기분이 나빠. Oops. 내가 발을 오래 안 씻어서 그래. 발로 그리는 건 어렵네. 팔꿈치로 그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뚜껑을 벗기고 이렇게 영차 영차. Oops. 뭐 괜찮아. 문제 없어. 난 전체 마커를 가지고 있어. 뭐 해보자. 여러분, 이제 그만 그리세요. 시간이 다 됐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밀라, 당연히 똥은 별거 아니지만 괜찮은 것 같아. 뭐 예를 들면 슈지. 슈지 것도 괜찮네. 최고야. 칭찬해줄게요.
줄리의 똥은, 그녀는 지고 싶었나 보네요. 네, 진짜 똥은 그녀의 것이에요. 네? 하지만 모두 슈지 때문이에요. 저는 이 무서운 것을 먹지 않을 거예요. 어서 해. 규칙이잖아. 이건 악몽이야. 단지 초콜릿이라고 생각해야겠어.
Awesome!
진짜 똥을 먹었어? 아니야, 이건 정말 초콜릿이야. 얘들아, 너희도 먹을래? 아니, 고마워.
Oh, yeah.
이번 라운드의 상품은 물고기입니다. 비린내가 나고 맛있지는 않아요. 우리는 소스를 이용해서 그릴 거예요. 매우 재밌고 독창적일 거예요. 이제 시작해봅시다. 시간이 다 되었어요.
Okay.
지금까지 소스로 그려본 적은 없어. 예쁘게 그릴 수 있으면 좋겠다. 엄청 많네? 난 많이 고를 거야. 왜 쓰레기를 나한테 던지는 거야? 난 쓰레기통이 아니란 말이야. 나도 시작할 시간인 것 같아. 이 그림은 내가 그린 것 중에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 케첩부터 시작해보자. 난 치즈 소스부터 시작해야지. 노란색이라서 불쾌한 물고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 뭐 글쎄 시작해볼까? 이런, 이렇게 빨리 없어지다니. 대체할 게 필요해.
Oh, yeah.
이렇게 케첩을 부어보자. 아무래도 다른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런, 슈지의 그림이 내 것보다 뛰어나 보여. 서둘러야 해. 그래, 난 5손가락이 있어. 이걸 동시에 사용해볼까? 냄새까지 너무 맛있는걸? 내가 이걸 먹어도 별일이 일어나진 않겠지? 세상에 이런 맛이. 이런, 너무 적어. 난 더 먹고 싶어. 밀라, 너 소스를 먹고 있어? 우린 감자조차 없는데 나는 소스를 다 사용한 것 같아. 아, 그림 위는 안 돼. 여기 모두 망쳐버렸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맙소사, 나 소스를 다 먹어버렸네? 난 질 게 분명해. 자, 얘들아. 자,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얼마나 그렸나 봅시다. 어쩔 수 없지. 지금은 슈지 그림과 바꿔치기 하는 수밖에.
기다릴게요. 줄리, 뭘 먹었어? 이건 생선이랑 다르게 생겼잖아. 밀라, 그린 걸 좀 보여주세요. 오호, 괜찮은데? 내가 본 소스 그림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네요.
Ready?
슈지, 넌 노력 안 했구나. 그럼 내가 너에게 생선을 주어야겠다. 회색 생선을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저에게요? 이건 사기예요. 밀라가 속였다고요. 하하, 누군간 불쾌한 생선을 먹어야 해. 왜 이렇게 불쾌한 거야? 요리를 해보자. 난 버너가 있어. 아, 뭐 하는 거야? 이런, 미안. 사실 사용하는 게 미숙해서.
Oh.
그래, 물고기에 집중해야 할 것 같아. 봐봐. 맛있어 보이는 생선이 되었어. 드디어 제대로 된 걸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너무 맛있는걸? 여러분, 이번엔 아주 귀여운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에 우리는 얼굴에 고양이 분장을 할 거예요. 누가 더 잘 귀엽게 그리는지 볼 거예요. 똑같이 1분을 줄게요. 시작! 난 원래 고양이랑 닮았으니까 자세하게 그릴 필요는 없을 거야. 슈지, 넌 스스로 과대평가하고 있어. 이기는 건 나야. 코는 이미 그렸고, 이제 수염을 그려볼까? 그럼 거울 사용이 금지된 건 아니겠지? 그거 없이 멋있게 그린다는 건 이해가 안 가. 사용하는 게 쉬울 거야. 나 거의 다 끝나가. 너흰 날 따라올 수 없어. 왜냐하면 내 작품이 최고니까. 아, 밀라, 저것 좀 봐. 줄리는 속임수를 썼어. 그러면 안 되는데 거울을 사용했어. 가르쳐줘야겠어. 맞아, 나도 방법을 알고 있지. 에이, 뭐 하고 있어? 왜 그래? 메이크업이 다 망가질 거란 말이야. 이런, 난 이제 질 거야. 나도 아기 고양이 좋아한단 말이야. 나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났는데. 슈지, 너 코가 덜 그려진 것 같아. 너가 원하면 내가 도와줄게. 그래, 너만 괜찮으면 난 기뻐할 거야. 이제 훨씬 더 좋아 보여. 고양이랑 똑같아 보이는걸? 너무 고마워. 우린 역시 최고의 친구야. 자, 누가 더 귀엽게 그렸는지 이제 확인해 볼까요?
Oh my.
줄리, 그렇게 쳐다보면 안 돼요. 고양아, 너도 쳐다보지 말자. 슈지, 너 뭘 그린 거니? 우린 해적이 주제가 아니었어.
What? 네? 해적이요? 밀라, 너 못됐구나. 밀리 그림이 보니까 제일 귀엽네요. 그래서 고양이는 그녀에게 주도록 할게요. 아싸, 저는 사랑도 주고 먹이도 줄 거예요. 그리고 아추! 안 돼! 밀리에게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아요. 걱정할 필요 없어. 우리가 데려가 줄게. 아추!
Oh my.
이런, 밀라는 온통 부어올랐어. 의사에게 전화해야 해. 그렇지, 야옹아? 귀여운 야옹이야.